자, 이제 오 by 삼 모양의 격자에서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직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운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오 by 삼이나 삼 by 오나 똑같은 개수의 직사각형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삼 by 오 행렬, 아, 행렬이 아니죠. 격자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삼 by 사 모양의 격자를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다가 원 by 쓰리, 그죠? 원 by 쓰리만 갖다가 올리게 되면 바로 삼 by 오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서 대각선으로만 이루어진 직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인지는 알고 있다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그죠? 어차피 우리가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으로 만들어 나갈 거기 때문에 이 오 by 삼 혹은 삼 by 오보다 작은 격자 모양에 대해서는 이미 개수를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죠. 자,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런 식이 됩니다. 이런 식이. 그렇죠? 여기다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럼 봐. 요 밑에 까맣게 보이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삼 by 사 모양의 격자, 십자 격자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빨간색 부분이 새롭게 붙은 원 by 삼, 그죠? 원 by 쓰리의 격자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빨간 것을 포함하는, 빨간 것을 포함하는 대각선으로만 이루어진 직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인지만 세서 이것의 개수에다가 더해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냐 이거지. 그지? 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거는 편의상 우리가 이렇게 좌표축을 한번 잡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요 축을 우리가 X축, 요 축을 Y축으로 하고 여기가 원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X는 이 방향으로 갈수록 플러스 방향, Y는 이 방향으로 갈수록 플러스 방향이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필요한 건 바로 요 점들입니다. 요 점, 그 다음 요 점, 요 점, 요 점들이죠. 왜 이 점들을 잡냐 하면 이 점이 대각선의 한 꼭지점이 되, 아, 저, 대각선으로 이루어지는 직사각형의 한 꼭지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어쨌든 그건 조금 이따 볼 테니까 일단 얘네들의 좌표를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 얘네들의 좌표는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위 왼쪽 좌표는 일 콤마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위에 오른쪽 좌표는 이 콤마 영이 되고요. 그 다음은 얘는 영 점 오 콤마 영 점 오라고 해봅시다. 우리가. 그 다음은 당연히 일 점 오 콤마 영 점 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이 점 오 콤마 영 점 오 이런 식의 좌표를 우리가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 좌표를 잡은 이후에는 뭘 할 거냐 하면요. 보세요. 우리가 에, 하나씩 세 나갈 텐데 어떤 식으로 세 나가냐 하면 봐. 처음에 요 첫 번째 일 콤마 영 꼭지점을 본다면 먼저 요렇게 생긴 거, 요거를 하나를 세는 겁니다. 요런 게 하나가 있겠죠? 그 다음엔 누굴 세냐 하면 요렇게 생기는 거. 그래서 이 두 개를 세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엔 어떤 식이냐면 요거 한번 지워볼까요? 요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 요걸 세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가 되죠? 그 다음은 누굴 세냐 하면 요거 지우고 다시 해볼까? 그 다음은 두 개짜리 요렇게 세는 겁니다. 요렇게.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은 누굴 세느냐? 다시 한 칸을 더 내려오는 거죠. 여기까지 하나를 세고 그 다음은 다시 그걸 포함하면서 여기까지 두 칸짜리를 세는 겁니다. 이렇게 세나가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은 누굴 세겠어? 당연히 얘를 셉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사각형을 세고 그 다음은 당연히 얘를 포함하면서 두 칸을 먹는, 그죠? 네, 요걸 세는 겁니다. 요렇게 세면은 요 꼭지점이 하나의, 요 포인트가 하나의 꼭지점으로 하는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직사각형의 개수를 다 센 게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어디로 가느냐? 그 다음은 당연히 요쪽 두 번째 포인트로 와야 되겠죠. 두 번째 포인트에서 제일 먼저 세야 될 건 바로 요거고요. 하나. 그 다음은 거기에서 한 칸 더 내려오는 거. 둘. 그죠? 그 다음은 거기에서 한 칸 더 내려오는 거. 셋. 요걸 세야 되고요. 그 다음은 거기서 한 칸 더 내려오는 넷. 요걸 또 세야 됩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한 칸 더 내려오는 거죠. 오른쪽으로. 그래서 요걸 하나 세고요. 그 다음은 다시 요렇게 셉니다. 두 칸짜리를 세죠? 그 다음은 다시 두 개의 세 개짜리를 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나가는 거죠. 그죠? 그 다음은 다시 여기에서 두 개의 네 개짜리를 세나갑니다. 이렇게 세나가면 또다시 이 두 번째 포인트를 하나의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의 개수를 다 센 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은 어디로 오겠어? 당연히 세 번째 포인트로 와서 요렇게 하나를 세겠죠. 그 다음은 왼쪽으로 갈 데가 없으니까 그 다음 다시 오른쪽 밑으로 한 칸 더 내려가서 요걸 세고, 그 다음은 세 칸짜리를 세고, 당연히 그 다음은 네 칸짜리, 그 다음은 다섯 칸짜리를 세게 됩니다. 이해가 되죠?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 다음은 이거 세고, 그 다음은 하나 밑으로 내려온 거 세고, 그 다음은 세 개짜리 세고, 그 다음은 두 칸짜리를 세고, 그 다음은 이렇게를 세고, 그죠? 그 다음은 이렇게를 셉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세 개짜리 세고, 그 다음은 세 개의 두 개짜리를 세고, 그죠? 그 다음은 세 개의 세 개짜리를 세는 이런 방식으로 세는 거죠. 마지막으로 얘는 얘를 세고, 그 다음은 두 개짜리, 그 다음은 세 개짜리, 그 다음은 네 개짜리, 그 다음은 다섯 개짜리를 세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 다섯 개의 포인트들에 대해서 새로 생겨나는 것들이 몇 개가 있는지를 주르륵 카운트 해주면 그 카운트된 수에다가 원래 삼 by 사에서 대각선으로만 이루어진 그 직사각형의 개수를 더함으로써 우리가 삼 by 오 혹은 오 by 삼 격자에서 만들어지는 대각선으로만 만들어진 직사각형의 개수를 셀 수가 있는 겁니다.